소년시대 보러 쿠팡플레이 가보는겨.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삼 운명의 리그 최종전을 앞두고 있는 김포와 경남의 맞대결, 정다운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서재민 또 한번 올려줬어요. 그리고 헤더 머리에 잘 맞췄지만 빗나가고 맙니다.
네.
뒤에서 서홍민, 가운데 카스트로, 그리고 멀리 슛!
오!
정면 반칙으로 걷어냈습니다. 송민 오른발로 가봤어!
자!
걷어냅니다. 박철 골키퍼가 걷어냈습니다.
어느 정도 계속해서 좀 어, 원기종!
어, 잡고 돌아섰죠. 슛! 정면! 강하게 때려봤던 원기종이었습니다.
자, 높은 위치에서 공격적으로 활용이 됐을 때 조금 어!
어, 여기서 넘어왔어요. 가운데 골!
자, 들어갔어요! 아하, 박희성!
중요한 중요한 선취골을 경남이 먼저 넣습니다. 일 대 영 앞서 나가는 경남입니다.
아, 올 시즌 너무나 김포의 골문을 잘 지켜줬었던 박정현 선수의 후방 빌드업에서의 결정적인 미스가 나왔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라인 따라 앞으로 보내주는 공, 자, 나가지 않았고 슬쩍 내줬어요. 자, 열렸어요.
어, 찬스예요!
슛!
아하!
슈퍼세이브!
아, 고동민!
슈퍼세이브! 고동민 골키퍼! 한 번의 공격을 어떻게 살려낼 수 있을지 오른쪽으로 돌파를 해냅니다. 그리고 크로스 반대쪽 반대쪽 헤더!
어, 자!
아직 살아있어요.
어, 자!
슛! 자, 수비 막혔고 레이스!
어, 자!
아, 빗맞았어요. 빗맞았습니다.
아! 아, 이걸 놓치네요, 루이스.
아, 예. 자, 마지막 코너킥입니다. 김포의 마지막 코너킥 올라왔어요. 그리고 헤더.
어, 자!
자, 그리고 어, 몸을 던져봤고요.
어.
자, 파울 선언. 일단 파울이 선언이 됐습니다.
아, 지금은 그렇죠.
어, 강한 좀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아, 신경전을 벌일 네, 필요가 없습니다.
네.
네.
자, 최종 스코어 일단은 일 대 영으로 경남이 마무리가 된 가운데 아, 마지막 순간에 아, 부딪힘에 예, 아, 신경전이 아, 펼쳐지게 됐고요.
네.
이 반사신경 뭐야?
대학전쟁에 오신 참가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백구 하겠습니다. 정답입니다. 정답.
나이스!